노이어페라로 우리가 이제 가게 돼요.
음.
그 안에서 전염병이 일어났다고 하니까.
그죠. 네네네.
가다 보니까 이제 그 지금 난쟁이 왕 위디르, 아, 얘도 막 막아서고 있고, 예, 뭐 심지어는 그 과거에 이 인간들의 제국이 생기기 전에 되게 강성했던 왕이 있어요.
네. 아. 예예. 예. 네.
그 보로딘 왕이라고, 해머왕 보로딘.
오. 아. 해머왕 보로딘 알죠?
어, 이 사람의 그 무덤이 그동안 어디 있는지 이제 비밀에 숨겨져 있었는데 여기 있었던 거죠.
예. 네네. 네네. 아니 그 거기에 그러면 그 좁은 땅에 인간들 제국도 있고 난쟁이 제국도 있고 막 그랬던 거예요?
네. 아니, 그 좁지는 않은데, 근데 그 안이 그 좀 뭔가 국가들이 많이 나타났다 사라졌다.
예. 예. 아, 이게 아무래도 삼면이 이게 바다로 돼 있으니까.
약간 거- 그런 애들도 있었어요. 그 거미 왕국이라고 한때 좀 그 거미 인간들이 지배했던 그런 왕국도 있고, 근데 얘들 막 다 깨어나서 어, 우리는 이 전염병 덕분에 역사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오. 예, 예. 예. 아. 네, 예, 예. 아니, 그러네요.
<laughs> 네.
아니, 온 동네 그러니까 옛날에 있었던 수많은 제국들의 흥망성쇠를 다 우리는 체험했었고.
그렇죠. 그거를 이제 막 그 실시간으로 목격하면서 이제 뭔가도 이게 다 지금 뭐지?
아. 그렇군요.
막 이런 느낌을 받았을 것 같아요.
와. 아, 그니까요.
예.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건너서 근원지에 딱 도착하니까 특이한 복장을 하고 있는 애들이 나를 막는 거예요.
야. 네네. 예.
어, 자기가 그림시커라고 이제 하는데, 네, 복면 두르고 막 나비가발 이런 거 하고 있고,
아. 그 복면을 두르고 있고. 어. 예. 어. 그림시커.
네, 그림시커라는 애들 딱 맞고 서서 지나갈 수 없다.
네. 예.
어, 여긴 지나갈 수 없다.
네.
아, 왜, 왜 못 지나가네? 좀 지나가게 해줘.
예.
안 돼. 난 여기 있는 존재를 지켜야 돼. 너 못 지나가. 그래서 막 공격을 해오는 거예요.
오. 네네네.
그럼 어떻게 설득해야지?
그죠, 물리.
예, 물리. <laughs> 우리의 그 물리적인 깨달음을 전수를 해줘야죠.
<laughs> 예, 예, 예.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딱 정리를 하고 들어가니까 이 전염병의 근원을 드디어 만났는데 이게 사도 디레지의 환영이라는 거예요.
네네네. 예. 예, 예. 디레지의 환영. 디레지, 그러니까 사도 디레지에까지는 그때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었는데 환영은 또 뭐예요?
이 친구가 약간 그 자기 특성이 있어서 몸을 약간 살짝살짝 분열시킬 수 있거든요.
예. 음.
어, 근데 이 환영은 약간 거기서 좀 더 확장된 개념이라고 보면 돼요.
음. 네네네.
이 로터스도 전이됐었고 시로코도 전이됐었잖아요.
예. 네네네.
이 디레지에도 전이가 되게 되는데 이 전이의 여파로 그 몸의 일부가 떨어져 나가서 환영처럼 여기에 나타났던 거죠.
음.
누가 일부러 가져다 놓은 건지 아니면 사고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약속이라도 한 듯이 여기 딱 나타난 거죠.
네네네. 음. 오.
음유시인의 예언처럼. 어쨌든 이 환영이 문제라는 거를 이제 알게 된 거죠.
오. 예.
그래서 이 환영을 일단 물리쳐요. 그 힘든 과정을 거, 거쳤지만 환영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피해 없이 이제 막을 수 있었던 거죠.
네네네. 네.
근데 막고 나니까 얘가 나는 이제 그런 악당들이 하는 대사 있잖아요.
어. 네.
어, 이게 나의 힘 전부는 아니다. 곧 다시 보게 될 것이다.
예. 조만간 다시 만나게 될 것이다. 약간 예.
하면서 이제 딱 사라져 버리는 거죠.
아, 그렇군요.
어쨌든 근원도 알았고 그게 사라지니까 전염병도 사라졌어.
음.
어, 이제 전염병 걸린 애들만 치료제로 치료만 하면 되는 상황인 거예요.
오. 예. 그러면 결국에 그 디레지의 환영이 전염병의 원인이었던 거네요.
그렇죠. 이제 그랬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가지고 다시 언더포스로 돌아와서 이제 여왕하고 그 우리 꼰대 할아버지한테 사실은 이렇습니다.
아. 예. 네. 예. 예.
그리고 우리가 해결했습니다. 어, 봐라, 증거, 사람들 멀쩡해지고 이제 나을 것이다 하니까, 그래, 우리가 오해했구나.
음. 음. 음.
미안하다.
네.
아, 끝까지 미안, 그러니까 여왕은 미안하다고 했지만 저 할아버지 끝까지 미안하다는 얘기 안 했어요.
예. 아, 이제 왜냐면 본인의 어떤 계획이나 이런 게 틀어졌을 거기도 하고 자존심 문제.
자존심 문제도 있고.
그리고 아 이분도 별말 못하는 게 저희 그 디에지의 환영을 잡으러 갈 때 본인의 세작을 하나 붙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네트라고. 그러니까 미네트가 보고 들은 걸 사실대로 얘기하니까 아 이게 뭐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요.
예.
끝까지 미안하다는 얘기를 안 해요.
<laughs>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제가 나중에 좀 미안하다라고 얘기 좀 하라고 좀 시킬게요.
예. 음. 네네. 아, 아 그렇군요.
네, 저는 가능합니다.
<laughs> 예. 한번 좀 강하게 푸시를 좀 해주세요.
네, 어쨌든 네, 푸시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영감님 저거.
아니, 좀 이게 답답해 하시는 모험가님들이 계셔서 요건 좀 한번 언제 한번 해야 되지 않나.
아유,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우, 아, 그렇죠. 한번 좀 강하게 얘기를 해주세요.
네. 네.
네.
뭐 아무튼.
예. <laughs> 그래서, 아, 그래도 결국에 어찌됐든 그 전염병이 해소가 되면서 원래 그 일어나려고 했던 전쟁이, 예.
<laughs> 네. 네. 이제 일어나지 않게 된 거죠.
아, 해소가 됐군요.
그러면 또 우리 그 사절로 갔던 모험가, 모험가님은 이 전쟁을 막은 영웅이 된 거예요.
예. 예. 또 한 번 공적을 세웁니다.
크, 타이틀 안에 커리어 한 줄 또 이력서에 들어가는 이 한 줄 또 생기는.
예. 아, 그렇죠. 펜네스 왕국에서 일어난 전염병의 원인을 해소하면서 흑요정과 인간의 전쟁을 막았다라는 어떤 공적이 되게 크리티컬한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오.
그러니까 또, 아, 이 여왕님이 또 취하고, 아, 수고했어.
음. 치하하고, 어. 예, 역시 모험가야.
아, 덕분에 내 이 어깨뽕이 더 올라갔네.
어. 네.
어, 요즘 그 우리 여왕의 어깨뽕이 장난 아니잖아요.
<laughs> 그쵸. 예. 아, 그쵸, 요즘.
네. 어깨뽕이 올라갔네.
예.
그러면서 이제 좀 쉬어.
그죠. 예.
어, 이제 하는데 좀 쉬어 하고 싶었지.
네. 예.
음, 하지만 아, 쉬게 해주고 싶지만 다른 일이 또 일어났네라는 생각한 거죠.
또 어딥니까 이번에?
가까운 데예요.
어, 이번엔 가까워요?
예, 이 전염병을 해결하고 돌아왔지만 더 끔찍한 전염병이 발생했다는 소식이 들려온 거죠.
네.
그게 바로 어디냐면은 이 벨마이어 공국 안에 이제 서쪽, 서쪽 위, 그러니까 약간 살짝 북서쪽이라고 해야 되죠.
아. 예. 서쪽. 아, 예.
그쪽에 노스마이어라는 지역이 있는데 여기에 끔찍한 전염병이 발생해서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 되어버렸다.
음. 음. 그래도 중앙에서는 꽤 먼 곳에 있었나 봐요.
살짝 떨어져 있는데 그 영향력이 이제 계속 다가오고 있는 거죠.
음. 아, 전염병이니까 이게 확산이 되고 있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조사를 해야 되고 거기에 생존자가 있으면 또 구출해야 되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 전염병이 더 퍼지면 안 되고 이제 이걸 막기 위해서 쉬어야 하지만 좀 부탁한다 라고 해서 이제 지체 없이 노스마이어로 향하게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아. 예. 사실상 그러면 이거는 거의 지금 의료진 아닙니까? 아, 왜냐면 전염병 치료했으니까 네가 전염병에 대해서 잘 알잖아.
네. 네.
한 번만 더 가줘.
약간 뭐 국경 없는 <laughs> 그런 분들 분이 되는 건데 근데 이제 좀 혼자 보내기가 좀 그랬던 거죠, 여왕님도.
어. 그죠? <laughs> 그러니까. 예. 음.
그리고 이제 전염병을 해결했지만 이런 전염병이나 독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이제 필요했던 거죠.
네네네. 음. 네.
그래서 당대 독의 전문가 중에 한 명인 도광이라고 불리는 루이제를 동행을 시켜주게 됩니다.
네. 네. 어. 예. 아니 근데 지난번에는 그 같이 파견됐을 때 시궁창 공주 페리스도 사실 독에 한가닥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걔 가서 사고 쳤잖아요.
아. <laughs> 아, 이제 공국에서도 그걸 이제 아, 얘를 보냈더니 뭔가 사고를 치고 오더라.
<laughs> 네. 뭐 이거 그렇다기보다는 뭐 이제 뭐 페리스도 이제 좀 쉬어야 되잖아요.
아, 예. <laughs> 네, 아, 그쵸, 그쵸.
아, 네. 그죠? 이제 좀 겨 이제 이제 체인지했다.
아, 아, 그죠.
아, 아, 또 이게 페리스랑 친해요, 루이제가.
독의 전문가가 여럿이 있으니까. 예. 아, 그래서 이제 좀 어쨌든 이게 소문을 들었으니까 아니, 나 독이면 난데.
그렇죠. 아, 네.
아, 이렇게 약간 이제 분배, 업무 분배를 좀 이렇게 해주는 거.
아, 업무 분배를 좀 해라.
아, 맞아.
아, 해야 된다.
일거리도 한 사람한테 몰아주면은 질투하더라고.
네.
어.
예, 뭐 설마 스카디 여왕이 아유 쟤 가서 사고 쳤는데 빼야지 설마 이랬겠어요.
음. 예. 예. 아, 그죠. 마음 넓으시고 되게 이제 인자하신 분이시니까.
예, 아 엄청 넓으신데. 예, 어깨뽕도 크시고.
예. 아, 그쵸, 그쵸.
예.
귀걸이 이제 떼셨잖아요, 그래도.
아, 예, 귀걸이 네, 너무 무거워 보여서 좀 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네.
아, 그러니까 그래도 이렇게 귀걸이도 이제 수- 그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렇게 아, 여기 스카디 여왕님의 어떤 엄청난 어깨, 예, 이런 것들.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제 이 도광 루이제와 함께 동행해서 전염병이 발생한 곳에 이제 다가가는데 녹색 도시 그로준이라는 데를 이제 지나가게 돼요.
음. 네.
근데 여기는 뭐냐면 이 사이퍼라는 애들이 여기 숨어 살고 있었거든요.
어. 네네네.
사이퍼를 설명하자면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었던 이 제어할 수 없는 능력 때문에 사람들한테 배척당하고 버려진 아이들이에요.
네. 음. 어.
또 이 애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여서 살기 시작을 했던 거죠.
그런 애들끼리만.
네, 그런 애들끼리만.
음.
근데 그런 애들이 살던 데가 이 그로준이었는데 여기에 이제 지나가게 된 거예요.
음. 음.
근데 요 애들 입장에서는 침입자잖아.
음. 아, 그렇죠.
네, 항상 침입자가 되는 우리 모험가.
예.
네, 침입 전문가.
음. 또, 또 집에 <laughs> 항상 오해를 받아서 결국엔 모험가는 이제 설득 물리 여기 필요하잖아요.
<laughs> 침입 전문가. 네, 네. 그렇죠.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아니다, 우리 전염병 퍼져서 너희를 구하러 왔다.
음. 네네네. 예.
도와주러 왔다.
예.
아, 여기 어 이제 여기 무슨 일이 있는지 조사해야 된다.
예, 예, 예.
이러다 왔는데 얘들은 그걸 우리가 어떻게 믿어? 우리 쫓아냈잖아. 우리 괴롭히고 쫓아냈잖아. 이러면서 이제
아, 인간에 대한 또 거부 반응이 또 있군요, 여기도.
우리 여기서 그냥 이렇게 살다가 어 어떻게 되든 말든 너네가 뭘 신경 써 막 이러는데 네, 그건 이제 또 이제 설득해야지.
예. 예. 원래도 신경 안 썼으면서. 어, 아, 물리.
예, 또 다른 설득.
예.
예. 이제 설득을 하다 보니까 이 친구들을 이끌고 있는 대장이 있어요.
음. 음.
좀 그 대표라고 해야 되죠.
네네네.
이제 미셸 모나온이라는 친구인데 이제 이 친구와 이제 그 여러 차례 이제 뭐 싸움도 하고 설득도 하면서 이제 자기들이 무엇을 하려고 하고 왔는지 그리고 이 전염병이 계속 퍼지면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이제 설득을 하게 되는 거죠.
음. 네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또 이 미셸이 딱 보고 좀 까칠해.
네.
좀 까칠한데 까칠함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자기들을 도와주려고 온 친구니까 그러면은 내 능력으로 이 전염병에 대해서 좀 보호막 같은 것도 만들어줄 수 있고 좀 도와줄 수 있으니 나도 동행을 하겠다.
음. 어. 네네. 네.
그래서 이 세 명이서 이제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아, 그 사실 그 그로즈니가 전염병에 걸리지 않았던 이유도 그러면은 이 미셸이 갖고 있는 어떤 보호막 능력 때문일 수도 있겠네요.
약간 뭐 그런 염동력 뭐 이런 걸로 뭐 보호막을 만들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 상쇄하고 있었다라고 보면 되겠죠.
네. 음. 아, 그렇군요.
하지만 한 명의 능력으로 그거를 막기는 욕부적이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예. 아.
때마침 우리 모험가가 침입을 해줬고 <laughs> 이제 설득 당한 끝에 이제 그러면 나도 돕겠다.
예. <laughs> 예. 아.
어, 그래서 이제 너네 동료가 되어라.
그렇군요.
어,
아, 이제 미셸 모나혼까지 종료가 돼서 이제 그 사건의 진상을 밝히러 갑니다.
네. 그렇죠. 이제 사건의 진상을 밝히러 들어가는 거죠.
음.
그래서 점점 이 전염병이 일어난 중심으로 향하게 돼요.
네.
가니까 막 전염병에 막 이렇게 전염돼가지고 몸이 변형된 괴물들도 만나고 이 전염병을 심지어 추종하는 그런 괴물들도 만나고 가다 보니까 약간 막 그런 얘기를 해요.
음. 음. 어. 예.
디레지에 디레지에 이런 얘기 계속 하는 거예요. 그 애들이.
아, 하긴 가다 보면은 그 피리 부는 사나이가 피터 버 파이퍼?
네. 네.
예, 그 사람이 아, 나는 디레지의 전도사다. 막 이런 얘기도 막 하더라고요.
네.
어.
가끔 막 나는 디에지의 자리를 뺏겠다 막 이런 애들도 나타나고.
어. 오, 그쵸.
네.
그 막 변이 돼가지고 뒤틀린. 예.
그러니까 모험가 입장에서는 얼척이 없잖아요.
<laughs> 예.
아니 우리는 그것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데 지들끼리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고 있네.
예. 그러니까요.
어, 일단은 이제 좀, 음, 좀 이제 좀 설득을 하고, 네, 그러지 마라.
예.
그리고 이제 좀 물리적으로 설득을 하면서 이제 지나가게 되는 거죠.
예. 어.
그렇게 이제 단서를 얻으면서 딱 도착한 곳이 모험가님들은 한 번씩 들어봤을 거예요.
네네네. 예.
고통의 마을 레시퍼.
아, 그 부분. 빰. 아무튼, 네.
그 부근처럼 엄청나게 끔찍한 상황이 돼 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전염병의 직격탄을 맞은.
음. 완전 그냥 그 중심.
예, 건물이 다 녹아내리고 건물마저 막 전염병으로 녹아내리고 살 수가 없죠.
아, 건물. 아니, 그런 데서 생명체는 살 수가 없잖아요. 어.
예, 근데 거기서 이제 죽은 생명체들은 그 상태에서 다시 시체에서 일어나고 엄청 끔찍한 상황이죠.
예. 예. 아. 이 시체에서 일어나는 거 저번에 봤는데 흑유정 묘지에서도 똑같은.
그렇죠.
오.
예, 점점 이제 확신이 굳어지는 거죠.
음. 여기도?
그리고 최종적으로 사도 디레지에가 여기 있다라는 확신을 얻게 된 거죠.
네네.
예. 근데 여기서 한 여자를 만나요.
네. 아니, 이런데 사람이 나타난다?
예. 생명 살아있어요, 심지어.
수상하잖아요.
네. 수상한데 이 여자는 이제 딱 나타났는데 자기가 아젤리아 로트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고 이 그림시커에 속해 있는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예. 예. 오. 예, 예. 네네.
근데 그림시커 아까 우리 만나고 왔잖아.
그렇죠.
그 약간 좀 전위적인 예술을 갖고 나, 나비 가면 막 이렇게 쓰고 있는.
예, 예. 누벨루스라고 아 그 무슨 사제가 막, 막 공- 모험가가 막 어쩌고 막 이러면서 난리치던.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근데 그때는 우리 막 공격하고 그래가지고 좀 설득해서 돌려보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네네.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야.
네.
어, 우리는 사도를 지키기 위해서 있는 조직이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 예, 예.
근데 이 여자는 좀 달랐어요. 이 협조적인 거야.
음. 오!
어, 그래서 이 정보도 많이 줘.
예.
어, 이 디레지에가 어, 전이가 돼서 여기에 딱 떨어졌고 그 중심지고 근데 여기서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 계속 퍼져나가고 있다.
네. 음. 음.
이걸 막아야 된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네네네네.
근데 우리는 이제 궁금하잖아.
그렇죠.
물어보는 거죠. 아니, 너네는 사도를 지켜야 된다고 하면서 왜 그를 물리치는데 도움을 주려고 하느냐?
네. 오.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아젤리아가 사람이 좀 된 게, 그래, 사도를 지키는 게 우리 목표야.
예. 음. 음.
하지만 눈 앞에 있는 비극을 외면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물론 중요한 건 사도를 지키는 게 그림시커의 목적이지만 아니 일단 살 사람들은 살아야지 이 피해까지.
그렇죠. 앞에서 죽어가고 있는데 얘 살리겠다고 죽일 수는 없잖아요, 이 사람들을.
예. 그러니까요. 예.
이걸 없애야 되잖아.
아.
아무리 우리가 지켜야 되는 존재라도.
아.
그래서 이 비극을 막아야 되니까 힘을 빌려주겠다.
네. 음.
그래서 이제 모험가, 아젤리아, 그리고 도광 루이제, 그리고 미셸 모나오, 이 사 인 파티의 레이드가 시작이 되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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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우.
근데 이 디레지에가 사도잖아요. 또 사도 엄청 강하잖아요.
네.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게, 이게 저희 로터스 때도 얘기를 했는데 사도들이 전이되어 오면은 좀 힘이 깎여서 오잖아요.
네. 음. 음. 아, 그죠. 그 차원을 뚫고 오기 때문에.
제 힘을 낼 수 없는 상황. 네.
예.
뭐 그런 영향도 있는데, 일단 이 디레지에 같은 경우는 이 전이의 영향으로 힘이 약해져 있었고, 그리고 약간 이 아라드의 대기가 이 결이 약간 달랐던 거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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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디레지에가 어떤 살던 존, 그 위치나 행성이라든지.
네. 네. 네, 이 뭐 공기의 밀도나 아니면 요게 이제 퍼져나가는 게 이 디레지의 성격과 좀 맞지 않아서 좀 적응할 시간이 필요했던 그런 상황인 거죠.
예. 음. 그쵸. 음. 아.
예를 들면.
예, 예, 예.
근데 이 적응이 완전히 끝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요때 요 힘을 다시 찾기 전에 얘를 이제 쓰러뜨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사 인 파티가 이 디레지와 이제 막 목숨을 건 싸움을 시작을 하는 거죠.
네. 네. 도끼를 뚫고 들어와서.
도끼를 뚫고 들어가서 막 그 미셸 모나오는 방어 막, 막 걸어주고, 아젤리아는 막 버프 걸어주고, 막 루이제는 가가지고 막 딜 넣고 막 이러면서 이제 싸움을 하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아. 그렇군요.
근데 그 끝에 어쨌든 이 디레지에를 쓰러뜨리게 돼요.
어, 그래요?
예, 근데 이 디레지에가 얘도 불사야.
어. 아, 그러니까 죽여도 죽여도 끊임이 없이 또 살아난다는 거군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우리가 이 앞서서 만난 불사의 존재 누가 있었죠? 사령 스피라치.
그렇죠.
얘 어떻게 했죠? 막 쪼개 잘라서 쪼개가지고 그냥 이렇게 숨겨놨잖아요.
잘라서. 예. 예. 예.
예. 약간 디레지에도 비슷하게 처단이 되고 말아요.
예.
이게 뭔가가 아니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디레지에가 딱 쓰러졌을 때 갑자기 차원의 문이 빵빵빵 하고 깨지면서 디레지에를 차원 안으로 확 끌어들인 거예요.
어. 네네네. 네. 예. 오.
그리고 차원 안에 얘를 딱 봉인해버려요.
예. 아, 그런 방법이 또 있군요.
네, 딱 이게 봉인을 해버려서 한 줄 알았지.
예. 네.
근데 이게 디레지에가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아, 차원에 끌려 들어가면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 화가 차원을 뚫고 나온 거죠.
예.
차원을 다시 딱 깨고 나와서 뭔가를 딱 잡고 너도 같이 가자.
네. 네. 예. 아, 같이 끌고 들어와요?
어, 같이 끌고 들어와서 이제 차원을 이렇게 사라져. 그래서 그 이후에 모험가님이 차원 안에 딱 끌려 들어갔잖아요.
네네네.
딱 들어가서 차원 안에서 이제 막 헤매다가 자기의 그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과 마주하게 돼요.
음. 음. 네.
어떤 이유에서.
오.
그래서 이 두려움이라는 거를 극복하려고 이제 깨우침을 얻고 거기서 새로운 힘을 이제 얻게 되고 다시 그 차원을 뚫고 돌아오게 돼요.
예. 오. 뭔가 그 심상세계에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깨달음을 얻고 차원을 뚫을 수 있을 정도의 어떤 파급력까지.
그렇죠.
음.
오히려 힘을 각성하고 어, 그 힘으로 인해서 다시 나올 수 있었다.
네네.
그래서 위기가 곧, 곧 기회다.
음. 네.
어, 그 위기를 교훈 삼아서 자기 힘을 한 단계 더 발전을 시켜서 디레지에와의 싸움에서 이제 성장한 모험가.
강인해졌네요. 네. 예.
앞서는 서는 그냥 계속 명성만 얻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이제 실제로 자기가 실력적으로도 더 강해진 거죠.
예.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 차 각성이라고 불리는 각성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디레지에는 어떻게 됐는가? 모험가 잡고 이렇게 끄집어 들어갔는데 모험가는 각성해버렸는데 그러면 디레지에도 각성하느냐?
그렇죠. 네.
아니죠.
어. 네.
디레지에는 그 사룡 스피라치보다 더 심하게 온몸이 갈기갈기 찢겨버려요.
차원 속에서.
차원 속에서.
어. 예.
불사에서 죽진 않았지만 온몸이 조각이 났기 때문에 살아있는 거라고 할 수도 없이 그 안에서 계속 이제 고통을 받으면서 봉인되어 버려요.
예. 예. 아.
영원히 고통받으면서 막 찢겨진 그 고통을 계속 느끼면서 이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아, 그러면은 뭐 이제 아라드에 영향을 끼치진 않겠네요. 예.
그렇죠.
예.
지금 이렇게 차원 속에 봉인됐으니까 이제 차원 밖에는 영향을 줄 수 없죠.
음.
주고 싶어도 온몸이 찢겨졌으니까 힘도 없고, 예, 그 상태로 이제 떠돌게 되는 겁니다.
아. 그쵸, 그쵸. 아. 레시폰 마을까지도 이제 전염병이 사그라들겠네요. 병인 자체가 사라졌으니까.
이제 병 그 자체는 사라졌지만 어쨌든 일어난 현상은 사라지지 않았을 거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뭐 뒤에 뒤에가 사라졌다 갑자기 녹아내렸던 건물이 이렇게 다시 세워지는 것도 아니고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는 것도 아니니까.
음. 음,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벨마이어 공국에서는 이제 전후 복구를 위해서 이제 거기에 이제 사람을 투입하고 전염병 이제 음, 방제하고 뭐 하고 하면서 이제 복구를 이제 하려고 하죠.
음. 음. 네. 어.
이제 뭐 그런 상황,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시즌이 끝나게 됩니다.
네. 야, 흑요정 왕국에서 시작된 어떤 실마리로부터 결국에는 디레지에라는 사도를 봉인하면서 끝나는 것까지가 이제 이번 시즌.
네.
그러니까 이게 로터스도 처치했고 디레지에도 봉인했고 한 시즌당 거의 사도가 한 명씩 죽어나가는 상황인데, 야, 이거 그러면 다음 시즌도 혹시 그러면은 또 사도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나올까요?
네. 네. 그렇죠. 어, 다음 시즌은 다음 시즌 가서 한번 얘기를 하시죠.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네.
네. 네. 지금 뭐 얘기를 하면은 뭐 기대감을 주, 드릴 수는 있겠지만.
아, 그쵸, 그쵸, 그쵸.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시즌 투 흑요정, 어, 왕국까지 파헤쳐 보면서 그 다음 시즌으로 넘어가서 또 다른 이야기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험가는 디레지에의 어떤 전투를 겪으면서 한 단계 성장했고 이제 오십 레벨 일 차 각성까지 왔습니다.
네. 그렇죠. 오십 레벨 이 차 각성까지 왔죠.
와, 이 사실 옛날에는 되게 이 정도면은 굉장히 많이 넘어왔었는데 던파 스토리가 이제 전개가 많이 되면서 굉장히 이제 일부가 됐어요, 여기는. 네.
근데 어쨌든 그 우리가 성장해 나가는 과정에서 겪을 수 있는 스토리니까, 그렇다고 이 스토리가 짧은 분량은 아니에요.
네. 음. 네. 아, 그럼요.
그렇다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뭐 중간 왔다기보다는 레벨로서는 거의 중간 지점이지만 스토리로서는 아직 초반부다.
아. 네. 예, 예. 야, 이게 초입부입니다, 여러분.
네.
네. 아직 여러분들께 퍼, 예, 전해드릴 이야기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는 그럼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그 다음 시즌 설명으로 또 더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아, 오늘 함께 해주신 또 스토리 담당자 이로님 항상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다음 편이 또 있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편이 또 있기를 바라면서.
예, 열심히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열심히 준비해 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